바르샤, 레알, 인테르, 첼시에 쓸 수 있으며 아이콘 재평가 공지가 뜬 후 천천히 가격이 오른 선수 콘 에토를 가져왔어요. 양발 기대감으로 이천억이 오른 아이콘 에토 은카. 빠른 속력과 높은 결정력이 매력적이며 백삼십이 넘는 커브와 높은 드볼민배를 보유 중인 에토. 약발 확인해야겠지? 에토 사용법. 퍼터, 쭉 달리다, 파포디디, 패스를 받고 부드러운 방향 전환 후 마무리. 에토 사이렌 키고 제트더블유, 퍼터, 살짝 꺾고 제트디, 씨에스 패스를 써주면서 전진하다, 퍼터, 이어 디디로 마무리. 중거리 어떠냐고요? 깔끔. 에토로 왼발 슛을 많이 차봤는데 아쉽게 못 넣는 장면은 물론 오른발에 비하면 슛 파워가 약한 느낌을 받았어요. 확실한 건 재평가 이후 콘 에토가 스탯도 좋아지고 양발 버프에 괜찮은 가격까지 보여준다면 현재보단 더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Slowly out of line and drifting closer in your sights. You're playing out I'm wide awake. It's a scene about me. There's something in your way, and now someone is gonna pay.